안겨 너른 들이라. 고을 사람들이 들판으로 죄 모여들었지.
와메, 무슨 호랑이가 저러고 클까? 누가 잡았던가?
그니께 말이여. 어쨌든 계기가 생겼으니께 잔치나 해볼세.
아이고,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소금장수, 숯장수, 대장장이랑 고을 사람들이 맛있는 호랑이 고기로 잔치를 벌렸다지. 허참, 별일도 다 있네 그려.
잔치, 잔치 열렸네.
호랑이, 호랑이, 빨간 수수깡. 엄마 오는 길목에 커다란 호랑이, 아이고 무서워. 우리 엄마 잡아먹으려 오겠지.
이 노래 아는데? 내가 제일 잘 나가잖아. 빠빠빠빠빠빠. 내가 제일 잘 나가잖아.
라잘란, 너는 호랑이 고기를 잘 먹고 무슨 헛소리 하냐?
나공주, 나공주, 나 좀 케어해 주잖아. 나 케이팝 스타 나갈 거잖아. 오디션도 신청했잖아.
뭐? 케이팝 스타 나간다고?
그래, 아까 호랑이 뱃속잔치 하면서 노래를 불렀더니 나보고 가수해보라잖아.
리얼리? 정말? 아까 고기가 상했나? 자꾸 웬 헛소리를.
아무튼 나 좀 케어해 주잖아.
그래, 그럼 노래 한번 들어보자.
아, 에, 이, 오, 우, 아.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주잖아. 언제든지 달려가 주잖아. 무조건 무조건이잖아.
땡땡땡땡땡!
왜 그러잖아? 짜증나잖아.
그런 목소리로 가수 된다고? 적어도 볼돼지 정도는 돼야지.
뭐? 볼돼지가 그렇게 노래를 잘해?
그럼 얼마나 잘하는데?
그럼 빨리 가자. 노래 가르쳐달라고 해야 되잖아. 나공주, 빨리 가야 되잖아.
잠깐! 잠시만요. 노래하는 볼돼지 공연 보고 가실게요.
노래하는 볼돼지. 김영진 글 그림. 출판 길벗 어린이.
얘들아, 나 먼저 간다.
볼돼지야, 우리랑 같이 가자.
안 돼. 나 오늘은 빨리 집에 가야 된단 말이야.
야, 쟤 오늘 무슨 일 있니? 웬일로 저리 빨리 가지?
오늘 음악 시간에 선생님이 노래 잘한다고 칭찬해 주셔서 아마 엄마한테 자랑하려고 그러나 보지.
볼돼지는 좋겠다. 노래를 잘해서.
엄마, 엄마, 오늘 학교에서요.
예, 식당에 간식 만들어놨으니까 그거나 먹으렴. 잠깐. 여보세요? 어머, 순덕이 엄마. 안 그래도 왜 전화 안 오나 했어. 뭐? 집에 강아지가 똥을 싸서 치우느라 늦었구나.
아빠, 아빠, 음악 시간에 선생님이요.
늦게 들어온 아빠는 금방 잠이 들어버렸어요.
아무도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
볼돼지는 시무룩해졌어요.
볼돼지야, 토요일 오후에 외가댁에 가자.
야호, 신난다. 삼촌도 있겠죠?
글쎄다.
볼돼지는 신이 났어요. 외가댁에 가면 외삼촌도 만날 수 있으니까요. 빨리 외삼촌 앞에서 실컷 자랑도 하고 노래 실력도 뽐내고 싶었어요. 사실 볼돼지에게 노래를 가르쳐준 분도 외삼촌이거든요.
아이고, 어서들 와라. 오느라 고생했지? 할머니, 할머니, 외삼촌은요? 아이고, 급하기는. 외삼촌은 친구들하고 여행을 갔단다. 내일에 나온다고 하던데.
자, 우리 얘기는 밥 먹으면서 하자꾸나.
볼돼지는 그만 눈물이 날 뻔했어요. 맛있는 음식도 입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이것도 먹어보렴.
아, 맛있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얘 어디 가니 밥 먹다 말고.
예, 놔둬라. 쟤 외삼촌이 없어 그런가 보지.
얘는 외삼촌은 다음에 와서 만나면 되지.
볼돼지는 엄마와 할머니가 걱정하는 소리도 못 들은 척 잠자코 외삼촌 방으로 걸어갔어요.
이제 오면 어떡해? 오, 늦을 뻔했잖아.
아, 아저씨는 누구세요?
아니, 시간이 늦었는데 볼돼지는 언제 오는 거야?
잠시만요. 볼돼지 들어가실게요.
자, 빨리빨리 서둘러! 자, 시간이 없으니 빨리 가자! 자, 볼돼지군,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침착하게 잘할 수 있지? 잠깐, 이게 뭐야? 관객들 준비가 안 됐잖아. 준비가!
잠시만요. 관객들 준비물 체크하고 가실게요. 자, 선생님들 친구들한테 양호 나눠주세요.
팔에 끼웠어요? 팔에 안 끼워도 돼요. 손에 들고 있어도 돼요. 자, 선생님들
이쪽에 안 나눠줬나 보다.
네. 이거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안 되는데?
아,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이따가 볼돼지가 나오면 노래를 부를 때 이걸 꼭 흔들어 주세요. 안 그러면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알았죠? 자, 알았죠? 네. 자, 바로 열고 박수 치고 바로 닫고 준비됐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자, 야광봉. 자, 흔들어 보세요. 자, 흔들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그래. 야광봉. 이거 흔들어 보니까 느낌 알겠어요? 응? 우리 친구들 이거 많이 흔들어 봤지? 어? 느낌 아니까. 그치? 느낌 알지? 이제 볼돼지 나올 때 많이, 많이 흔들어. 흥겨우면 같이 일어나서 춤춰도 괜찮아. 왜? 느낌 아니까. 알았지?
느낌을 살려서.
느낌을 살려, 살려. 자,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 K-pop 스타, 우리들의 영원한 인기 가수 볼돼지를 소개합니다.
살짝 내다보니 무대 너머로 관객들이 가득했어요. 볼돼지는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무대로 뛰어갔어요.
이렇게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을까요? 목소리를 물결처럼 자꾸자꾸 퍼져나오고 스케이트보드를 탄 것처럼 몸은 이리저리 튀어올랐어요. 볼돼지는 정말 신나게 노래를 불렀어요. 우유 빛깔 볼돼지, 사랑스러운 볼돼지, 볼돼지, 볼돼지.
아무도, 볼돼지야, 이제 집에 가야지.
엄마 목소리다.
아무도 없는 삼촌방에서 뭐 했니?
볼돼지는 아무 일 없는 듯 대답했지만 얼굴은 아직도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왜 그런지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죠?